고래를 위하여. 정호승. 푸른 바다에 고래가 없으면 푸른 바다가 아니지. 마음속에 푸른 바다의 고래 한 마리 키우지 않으면 청년이 아니지. 푸른 바다가 고래를 위하여 푸르다는 걸 아직 모르는 사람은 아직 사랑을 모르지. 고래도 가끔 수평선 위로 치솟아 올라 별을 바라본다. 나도 가끔 내 마음속의 고래를 위하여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본다. 정호승 시인의 시 고래를 위하여를 낭독하였습니다. 고래는 살아있습니다. 푸른 바다에도 우리 마음속에도 고래는 살아있습니다. 바다와 우리 마음속 고래가 모두 싱싱하기를 소망해 봅니다.